예술은 자연의 모방보다 더 나은 것을 선보인다. 예술은 인간이 자연을 넘어서는 창조적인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지성적인 인간은 언제나 비판에 대해 개방적이다. 지성적인 사람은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자신의 생각을 개선하고자 노력합니다. 최고의 승리는 자신을 이기는 것이다. 우리는 자신의 약점과 한계를 극복함으로써 진정한 승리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전문가는 말을 하고 더 나은 전문가는 더 많은 말을 하지 않는다. 전문가는 자신이 확실한 것만 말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인간은 정치적인 동물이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공동체를 형성하며 정치적인 활동을 통해 사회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지혜는 상상력의 딸이다. 우리는 상상력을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고 그 아이디어를 통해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모든 지식의 시작점은 경이와 놀람이다. 우리는 경이와 놀람으로부터 시작하여 새로운 지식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나쁜 법보다는 법 없는 것이 낫다. 나쁜 법은 사회적인 문제를 악화시키기 때문에 법 없는 상태보다 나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지혜는 진실에 대한 사랑에서 비롯된다. 우리는 진실을 찾고 그 진실에 대한 사랑으로부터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친구란 두 마음이 하나가 되는 것이다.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돕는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진정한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교육은 불완전한 영혼을 완전하게 하는 것이다. 우리는 교육을 통해 인간의 불완전한 부분을 개선하고 완전한 인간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최고의 아름다움은 내면에서 나오는 아름다움이다. 우리는 외모보다 내면의 아름다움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이루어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참여한 것이다. 우리는 혼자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으며 서로가 협력하여 이룬 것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불공정하게 대우하는 것보다 공정하게 불이익을 주는 것이 낫다. 우리는 공정하게 대우하는 것이 중요하며 공정하게 불이익을 주는 것이 불공정하게 대우하는 것보다 낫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천재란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과 일 퍼센트의 영감으로 이루어진다. 우리는 노력이 천재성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예술가나 과학자들이 성과를 이룰 때에도 노력과 끊임없는 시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지식이란 빛과 같아서 어둠을 쫓아낸다. 우리는 지식이 어둠과 무지를 밝히고 인간을 더욱 밝고 진보한 삶으로 인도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고통은 마음의 문을 열어준다. 우리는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자신을 발전시키고 인간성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미덕은 선한 습관을 의미한다. 우리는 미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선한 습관과 행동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을 강조합니다. 명예는 선한 행동에서 나온다. 우리는 명예를 얻기 위해서는 선한 행동을 반복적으로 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평화는 선한 행동의 결과이다. 우리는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선한 행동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자유는 공평한 법으로부터 나온다. 우리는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서는 공평한 법과 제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말은 아이의 마음을 윤택하게 하고 손길은 아이의 영혼을 윤택하게 한다. 우리는 말과 행동으로 아이들의 마음과 영혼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결코 늙지 않는다. 우리는 그저 자신의 마음에서 새는 나이에 머무른다. 우리는 인생에서 진정한 가치는 나이나 외모가 아니라 내면에서 나타나는 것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진실은 언제나 이기지 못한다. 우리는 항상 진실을 말하고 진실을 따르는 것이 가장 옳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모든 죽음은 재생의 시작이다. 우리는 죽음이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사람이 죽음을 이겨내고 다시 태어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